Oh yeah, Tiger Toy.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아주 재밌는 게임을 찾았죠?
네.
이게
가면라이더 고스트.
네, 가면라이더 고스트 게임인데요. 어마어마하게 어, 무기 같은 게 다 나오고 주인공들 갖다가 바꿀 수도 있고 무기들도 바꿀 수 있고 고스트 아이콘도 바꿀 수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그쵸?
네.
자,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 이거 완전히 멋있죠? 이거 봐.
음, 멋있다.
자, 한국에 나온 거 세 개인데 우리 타이거토이 채널에서 이걸 갖다가 거미 랜턴을 갖다가 우리가 소개했죠? 자, 여기 오토바이들도 있는데 처음 걸, 두 번째 거. 자, 옷을 한번 바꿔볼까요? 파란색. 우와, 멋있는데? 자, 여기다가
해적 같아, 해적.
선글라스 slasher. 오. 그리고 우리 한국에 없는 무기가 또 하나 있어요. 이게 없어요, 이게. 이게 핸드건하고 약간 비슷하긴 하, 비슷한데 그게 아니지, 그치?
네. 응.
이게 없고 한국에 또 하나 없는 게 이, 이거, 이거. 이 손목에 팔찌 끼는 거 그게 없죠?
응, 네.
뭘 고르지? 어, 이거, 이거 무서운 거 고르자. 이거, 이거. 이거, 예. 어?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어.
인피니트. 오, 이거 봐. 아주 멋있다. 다시 한번 해보자. 우와. 어마어마한데? 얘를 해보자. 와, 진짜 멋있다. 이게 팔찌가 어딨지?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봐. 그치? 이거 봐, 시우야.
응.
자, 콘돌도 막 돌아가면서. 우와, 멋있게 되는데? 빡치게 좀 봐. 이거 봐. 엄청나게 멋있어. 날아가, 날아가 버린다. 날아가는 게 더 멋있는데, 아빠는. 자, 랜턴. 오, 진짜 멋있다. 자, 무기도 좀 줘봐.
무기?
어. 뭘 줄 거야?
음.
오.
난 이거 줄래. 이거 뭐, 이게 멋있는 거.
오, 이게, 이게 한, 한 개 없는 거야, 시야. 자, 봐봐.
한국에 없는 거.
이게 약간 길잖아, 그치?
응.
그리고 이건 짧아. 이건, 이건 선글라스 slasher거든? 이거는, 아, 뭐라고 그랬지? 어, deep slasher, 이건. 이건 선글라스 slasher고, 이건 deep slasher. 이거 달라.
응.
오, 이거 한국에 없고, 이것도 한국에 없어.
응.
그리고 이거 팔찌.
응.
와, 한국에 없는 게 많습니다. 그쵸?
네. 다른 것도 해볼까?
응, 어, 다른, 다른 거, 다른 것도 해봐.
이거. 어, 이거.
그것도 멋있는데? 해봐. 우와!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좀 무서운데?
진짜 저거 무서운데?
어, 이게 철 같은 게 딱 있어가지고 진짜 무서워.
허!
지옥, 아, 지옥의 황, 황제 같다.
응. 지옥의 황제?
응.
진짜 같다. 진짜 지옥 으시시해.
이, 뭐, 으시시해. 인피니트.
인피니트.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아빠는. 이거 봐.
인, 인피, 어, 맞아.
어, 그치?
인피니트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이게 제일 멋있어.
이거 봐. 막 날아다니면서 뛰어.
어. 자, 얘로 한번 해보자.
우후후후. 인피니트.
오토바이.
오토바이로 타는 거야.
아, 그치?
오토바이로 딱 타는 건데.
오, 이거 봐. 어, 초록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어. 또 시작이다.
어?
큰일 났다.
아.
아, 이걸 어떻게 빼?
음.
오, 인피니트. 와, 멋있다. 그치?
음.
<laughs> 이거, 이거 하루 종일 할 수도 있겠다, 아빠는.
음. 나도.
와, 엄청나게 멋있는데. 어?
난 이게 제일 멋있다.
오, 그러게.
이게 제일 멋있네, 난. 난 이게 제일 멋있어. 그치, 아빠도, 아빠도 이게 제일 멋있지.
우와. 어, 그러게. 에디슨. Billy the Kid. 이거 뭐야? 히모코. 반조.
발로 차는 거야, 저건.
응.
발로 차는 거야.
다 보여준 거야?
응.
우리 지금 똑같, 우리 다, 다른 거 없잖아. 우, 우. 눌러서 하는 게임인데, 이게 다운받아서 할 수도 있고, 다운받아서 할 수 있고, 그냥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이런 게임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이빠이!